자세에서요, 예, 뒤로 신전시킨 상태에서 굴곡을 합니다. 그리고 수평 외전을 시키세요. 자, 팔꿈치는 구부리고 어깨를 갖다가 최대한 과신전을 시킵니다. 그 상태에서 상완을 하방으로 밀어서 예, 수평 외전을 시키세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 뒤에서 앞쪽으로 와서 소결절에 붙는 광배근의 예, 그 접합부를 스트레칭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신전, 그 다음에 수평 외전, 그 다음에 앞쪽으로 약간 밀어보세요. 이렇게 되면 이 앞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장력이 더 많이 발생합니다. 뒤로 신전, 수평 외전, 그 다음에 앞으로. 자, 구십 도로 놓고요. 내회전을 합니다. 내회전. 예. 더 이상 안 돌아가면 그 상태에서 내전, 내회전, 외전, 내전, 외전, 내전, 내회전, 외전, 내전. 외회전을 해서 락을 채우고 그 다음에 거기서 락을 유지하면서 외전, 내전. 자, 몸통에 손을 붙이고요. 그 다음에 과신전을 시킨 다음에 뒤로 수평 외전, 그 다음에 앞쪽으로 밀어보세요. 이렇게 접합부가 더 많이 늘어나겠죠. 자, 이번에는 구십 도, 구십 도로 하고 내회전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내회전 상태에서 외전, 내전, 외전, 내전, 외전, 내전, 외전, 내전. 관절와에서 상완 골두가 좀 아탈구된 상태라 피술자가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불안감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천천히 그 젠틀하게 해야 됩니다. 천천히. 그래서 이제 계속 가동이 생기죠. 처음부터 세게 하면은 무서워가지고 수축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요, 어, 컨택 포인트에서 움직이지 말고 외전과 내전만 그냥 하시면 돼요.
지금은 이제 그 광배근의 상완 접합부에 포커스를 맞췄지만 여기 대결절, 소결절에 붙는 모든 근육들이 다 스트레칭이 되는 것이죠.